자, 그 다음 질문. 아, 요거는 저 답변이, 아, 이 질문 참 잘하셨습니다.
자,
이거 질문 못했으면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질 뻔했습니다.
네. 음. 음.
자, 반여동 꿈의 그림 가봅시다.
자, 입지가 좋은 곳에 뭐 삼십 평대 혹은 입지가 조금 딸리지만은 대형 평수 이런 거 사람들 많이 고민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반여동 꿈의 그림 대형 평수 가려는데 어떻는지 궁금합니다. 칠억 정도 한답니다.
음,
그래서 칠억 정도, 반여동에 칠억 정도가 지금 오십이 평이네.
음, 네.
그러면 칠억 정도 가는 게 맞죠. 사십구 평, 오십이 평. 요, 요 라인들이다.
그렇죠. 네, 사십육 평 같은, 사십몇 평 같은데, 네, 아홉 평, 여섯 평 이 정도 같은데.
예, 예. 어, 이렇게. 이제 여기는 해운대 내에서는 조금 하급지에 속하죠.
음, 네.
해운대 내에서는 그래도 실거주로서 너무 좋은, 어, 네, 인프라도 좋고 또 원덕역이 생기면서 좀 부족한 부분을 좀 더해 줬고요.
아, 주변이 너무 좋죠. 네. 음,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반여, 아, 드파인 센텀 반여동에 이게 들어오면서 케이씨씨도 들어왔고 이것도 들어오면서 이제 좀 더 양념을 더 해버렸죠.
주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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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이제 대형 평수를 항상 이야기할 때는 좀 이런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팔 때 얼만큼 받을 것 같냐, 그 다음에 얼마 잘 팔릴 것 같냐.
음, 음, 네네네.
왜냐면 이런 걸 계산하면 지금 이거 칠억 주고 살 돈이면 더 좋은 입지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고민이란 말이죠. 그러면 내가 팔 때 이거를 사는 사람도 똑같은 고민을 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중하급지 대형은 매도가 정말 어렵고요.
음,
어, 일단 가격 상승 탄력도 조금 낮은 편인데 올랐다 하더라도 매도가 좀 어렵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솔루션은 이 대형을 본다라는 거는 뭔가 가족 관계에 우리 가족이 좀 대형이 필요한 요건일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 제일 좋은 방법은, 전략적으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대형에 임대 살고요.
음,
그리고 그 종잣돈을 입지 좋은 곳에 일을 시키세요.
음,
이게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음,
그래서 대형은 좀 잘못 사면 굉장히 후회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해운, 해수동급, 특히 해수급의 대형을 가야 돼요.
음, 음,
그게 아니면은 사실은 그냥 임대로 살면서 이 돈을 가지고 똑같은 칠억대에 지금 좋은 거 엄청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일 급지 들어갈 수 있어요. 일 급지, 일 점 오 급지 들어갈 수 있는데 굳이 저는 반여동에 칠억을 넣을 필요는 좀 없지 않느냐.
네, 그렇죠.
어.
사실 이게 대형은 뭐 특정 지역, 특정 수요가 있는 곳 아니면 대형은 좀 힘든다는 거 우리 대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음. 음. 네.
특히나 해운대군에서 마린시티급이라든지 우동이라든지 요런 데는 대형이 오히려 더 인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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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국평은 약간 격이 안 맞다 해서 사람들이 잘 안 살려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급에서 분들은.
음.
근데 좌동에 가면 대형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린시티 가면.
음.
그러니까 걔네들 많은데 걔네들을 팔기가 좀 어려워요.
음. 음.
그런 상황인 거지.
음.
그래서 저는 이분들이 이제 여기에 반여동에 사십 평을 뭐 대형 평수를 칠억을 주고 살지, 아니면 같은 입지에 신축을 칠억을 살지, 아니면 좀 더 입지가 더 좋은 요게 있는 기존에 있는 구축, 기축을 칠억에 주고 살지, 이 고민을 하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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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급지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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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개인적으로는 생활 패턴에 다르겠지만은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냥 재송동에 칠억 주고 삼십 평대 매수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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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탁 정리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대장님 말씀대로 실거주는 거기 임대 살고 뭐 투자는 이렇게 하든 아니면 아예 그냥 대형 포기하고 이쪽으로 그냥 삼십 평대 살든 이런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맞지 않나, 일반적으로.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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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요즘같이 이제 하락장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런 장에서는 일부 상급지는 이제 반등했지만 이런 장에서는 사실 더 좋은 입지를 가는 게 훨씬 좋은 선택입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왜 사람들이 지금 분위기에 갈아타기 갈아타기를 계속하는 이유는요.
음.
이게 있어요. 머릿속에. 우리 경험상 뇌 속에 마음속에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 이 본능적인 이끌림, 이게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지금 질문 주신 분도 이 안에서 놀고 안에서 소형에서 중형에서 대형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나 그건 좋은 입지에 있을 때 얘기고, 그게 아니라면 빨리 한 단계 한 단계 좋은 입지로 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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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주 좋은 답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멤버십 가입이라든지 어, 강의, 현장 답사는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좋은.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